행동경제학이라는 책 쓰셨는데 행동경제학이라는 게 왜 중요할까요?
사람들은 대체로 합리적인데요. 언제나 그렇지는 않습니다. 심리적인 편향이 생기는데요. 거기에 패턴이 있습니다. 행동경제학에서는 그 패턴을 찾아가지고요. 그 오류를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
이 책 보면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이득 난 거는 잘 파는데 손해본 거는 잘 안 판다고, 그 이유는 뭘까요?
오십 퍼센트 손실난 주식 절대 못 팝니다. 물렸다라고 하면서 손실을 확정짓기 싫어서 팔 수가 없는 겁니다. 보통은 이익 난 거, 손실 난 거 있으면 같은 금액이라도 손실 난 게 훨씬 마음이 아프거든요. 좋은 주식은 너무 일찍 팔고 나쁜 주식은 너무 오래 보유하고 있는 게 이래서 생기는 겁니다.
소비나 이런 주식 투자를 할 때 사람들이 좀 꼭 알아두면 좋을 생활 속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?
영국의 투자 귀재 존 템플턴 경이요. 가장 비싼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영어 단어 네 개. This time it's different라 그랬거든요. 지금은 달라. 정말 경계해야 되고요. 또 하나, 내 마음을 흔드는 질투입니다. 세상을 움직이는 게 탐욕이 아니라 질투라는 거 워런버핏이 얘기를 했는데요. 누가 코인으로 얼마를 벌었다더라 라고 해가지고 확 지르게 되는 이 마음 정말 경계하셔야 됩니다.
행동경제학 책은 어떤 분들이 읽으면 좋을까요?
일달러가 되고 싶은 분들, 공부 잘하고 싶은 분들, 소비, 투자에서 현명한 꿀팁 얻고 싶은 분들, 좀 더 나은 내일의 나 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